창세기 십육 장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는 수요일마다 창세기 말씀을 보고 있는데 우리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김샘 곁에서 그를 만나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셨으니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아멘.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부인 사래에게는 한 여종이 있었습니다. 그녀 이름은 하갈이었죠. 하갈은 애굽 사람이었습니다. 어, 아브라함이 그 가뭄에 애굽으로 내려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사라를 애굽의 바로에게 빼앗긴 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되찾습니다. 그때 바로가 준 선물 중에 하갈이 있었습니다. 애굽의 여종이라고 창세기 십이 장 십육 절에 나옵니다. 하갈은 사래의 종으로서 사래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사래는 자신이 더 이상은 아이를 가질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갈을 보냅니다. 사라의 계획대로 하갈은 아브라함의 자식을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사래의 계획대로 착착착착 흘러갔어요. 근데 여러분, 사람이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에요. 사람의 생각은 반드시 맞는 것 같지만 필경 그 끝은 사망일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계획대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변수가 생겼어요. 하갈이 임신했으니까 이제 그 자식 낳아서 품에 안고 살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하갈이 사래 자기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업신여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식을 가졌다고요? 사래를 멸시합니다. 가끔 사극을 보잖아요. 그 성은을 입은 궁녀가 왕자를 낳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중전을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그 중전의 자리를 탐하려고 하죠. 그러다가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희빈장씨라고 들어보셨나요? 그 장옥정이라고 희빈장씨가 낳은 아들이 조선의 이십 대 왕 경종입니다. <laughs> 제 이름이 경종인데 저희 어머니는 희빈장씨는 아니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낳고 사양 먹고 죽잖아요. 인현왕후 우리 인연을 많이 봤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깨달아야 됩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에 보니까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삼 장 오 절에 보니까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한번 따라합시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아멘. 잠언서 삼 장 칠 절에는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러분이 아무리 똑똑하고 영리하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생각에 미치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튼 이 하갈이 사래를 무시하니까 이게 기가 막히잖아요. 좀 전까지는 종이었다가 그냥 이제 임신했다고 자기에게 막 덤벼드니고 막 눈을 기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참아요? 그래서 아브라함 불렀죠. 이거 다 당신 때문이야. 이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될 것인데 왜 내가 이렇게 해야 돼? 그간의 서러움과 분노가 폭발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따져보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뭔 잘못이 있어요? 아내 말, 사래 말 듣고 그렇게, 그럼 그렇게 하지 하고 했을 뿐인데 사래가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욕은 자기가 실컷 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부하가 날만 하죠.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정말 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분명하게 선을 그어줘요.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 창세기 십육 장 사 절로 오 절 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하갈이 임신함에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전에 얘기했던 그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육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냐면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정말 이 아브라함이 현명한 게 뭐냐면 하갈은 당신의 여종이다. 당신이 하갈의 주인이다. 그러면 당신 원하는 대로 하는 거다. 그러면서 이 사래의 권위를 세워줍니다. 높여줍니다. 여러분, 고부간의 갈등이 생기는 이유가 왜 그런 줄 아세요? 사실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요. 근데 남편이 어떤 포지션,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그러니까 시어머니하고 얘기할 때는 아, 글쎄 아들 편에서 아들 입장에서 열심히 해주면 되고, 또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 입장으로 열심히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가만히 방관하고 있으니까요, 서로 서로 갈등의 골이 깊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부간의 갈등은 남편의 책임이 커요. 아들의 책임이 커요. 선을 분명하게 그어주지 못해서 그런 거죠. 아브라함처럼 딱 정리해 주면 돼요. 어머니 신경 이제 끄셔도 돼요. 내가 결혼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기해주고, 또 아내한테는 당신이 이런 부분에서는 어머니한테 이렇게 하는 게 옳은 것 같다 라고 얘기해줘야죠. 그런 선이 분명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갈등이 있, 있게 생기는 거죠. 자, 아브라함은 하갈과 사래 갈등 속에서 잘 기억하세요. 임신한 아이 얘기는 꺼내지 않았어요. 지금 하갈이 임신했다라는 이유로 이 갈등이 생긴 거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임신한 아이는 꺼내지 않고 주인과 종의 관계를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지혜겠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갈은 당신의 종이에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하, 어, 이 사래가 생각해 보니까 진짜 그래요. 비록 아브라함의 아이를 가졌지만 내 종이라는 것을 다시 깨닫고 나서는 이 사래가 득달같이 달려가 가지고 하갈의 머리채를 잡고 머리채를 치흔들기 시작합니다. 어, 내 인생! 그러면서 막 흔들기 시작한 거죠. 여기에 그렇게 표현하진 않았지만 육 절에 보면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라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사래가 얼마나 속상했으면 그냥 흠씬 두들겨 패기도 하고 할퀴기도 하고 그랬겠어요? 여러분, 교회 권사님들도요 은근 욕 잘합니다. 잘해요. 제가 시골에 있을 때 아, 욕 잘하시는데 근데 제 앞에서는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한번 권사님도 욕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욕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 할 뿐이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화가 나면 욕할 수도 있겠죠. 제 동기 목사가 이제 성화 사역을 하는데요, 말 그대로 성화입니다. 우리가 칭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어서 성화, 거룩해져 가지고 예수 닮아서 그 다음에 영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런 삶 속에 성화 사역을 합니다. 자기를 죽이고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 학교를 계속해요. 오늘 한 번을 갔는데 이 무선 마이크를 한 일억 주고 했대요.
근데 그, <laughs> 그날따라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얘가 얘를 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일억을 주고 샀는데 이 지랄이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성아, 성아학교에서 <laughs> 그 얘기 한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빵 터졌는지 몰라요. 물론 우스갯소리였습니다만은 여러분 속마음은 다 같더라는 거예요. 다 같아요. 여러분, 하갈이 이럴 수가 있을까? 여러분이었더라면 이러지 않겠어요? 하면 더했지. 어디서 눈길을 주고 이게 팍 이렇게 해 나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갈이 위협을 느낍니다. 나 이러다 죽겠구나 하고 싶어선 집을 뛰쳐나갑니다. 그리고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광야로 도망을 갔는데 이제 물을 조금 갖고 왔는데 그게 다 떨어져 버렸어요. 이제 마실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갈증을 느끼고 죽어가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묻습니다. 칠 절, 팔 절 볼까요? 자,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 샘물 곁 곧 술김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가요, 하갈을 뭐라고 부르냐면 여기 보니까 사래의 여종 하갈아 그럽니다. 넌 사래의 종이다 라는 겁니다. 사래의 종이다. 아까 그랬잖아요. 아브라함도 하갈은 당신의 종이다 라고 사래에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도요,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서 사래의 여종 하갈아 라고 일러줍니다. 이것은 하갈의 위치를, 하갈의 신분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아무리 아브라함의 자식을 가졌어도 종에 불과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순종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가 나옵니다. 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식이 아니라 거룩하고 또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성령으로 잉태해서 뱃속에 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났죠. 젖을 물리며 키웁니다. 뒷바라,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어린아이 낳아서 기르는 것처럼 길렀다는 소리입니다. 어떤 마음 들겠어요?
내 자식이라는 마음 들지 않겠어요? 물론 성령으로 잉태됐지만 그렇게 얘들 키우면서 지난 주일날에도 십 개월짜리 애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사 개월짜리인가요? 그 애도 오고 막 그러니까 교회 애들이 오니까 제가 정신이 없더라고요. 막 눈 맞춰주고 웃는 이라고 너무너무 좋죠. 이 아이들을 보면서. 근데 마리아도 예수님을 보면서 그런 마음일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자신이 낳았잖아요. 그리고 자신이 길렀잖아요. 그래서 천주교에서는요, 성모 마리아의 위치를 굉장히 높이 둡니다. 그래서 성모 마리아를 이렇게 숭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마리아가 어떤 고백을 하냐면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한번 따라합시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아멘. 마리아야, 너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거야. 그 아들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야. 이런 말 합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마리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여종입니다. 주의 여종입니다. 저는 시키는 대로 할 뿐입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재능을 보면서 가끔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 그 재능이 많은 사람이 자칫 교만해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 있는 확률이 참 많이 있습니다. 비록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재능을 주셨다 할지라도 그 재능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새벽에 이제 요한복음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전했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아버지 사가랴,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 믿음 좋았습니다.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 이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말을 듣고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사장의 옷을 입지 않고 광야로 가서 낙타 털옷을 입습니다. 메뚜기 석청을 먹습니다. 그것은 다이어트 식품이 아니었어요. 먹을 게 없으니까 그거밖에 안 먹은 거죠. 다른 거 있었으면 다른 거 먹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거 먹고 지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광야에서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요, 수백 명의 사람이, 수천 명의 사람이 세례 요한에게 옵니다. 그리고 자기의 죄를 자복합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줍니다. 구약의 세례를 줄 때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정결의식이었고요, 또 하나는 죄를 사한다는 의미였고요, 또 하나는 개종한다는 의미였어요. 그러니까 어머머, 사람들이 다 엘리, 이 세례 요한에게 가니까 바리새인이 제사장하고 레위인 보냅니다. 너 누구야? 네가 그리스도야? 물어봅니다. 세례 요한이 그러면 나 아니야. 그럼 네가 선지 엘리야야? 나 엘리야 아니야. 네가 선지자야? 나 선지자 아니야. 그럼 왜 이렇게 하는데? 라고 꾸짖습니다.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에 불과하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소리였어요. 말이었어요. 말과 소리는 이렇게 던져지면 사라지잖아요. 세례 요한은 자기를 드러내고 싶질 않았어요. 자기 자랑이 아니었어요. 오직 자기를 통해서 뒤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도구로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가 아닐까라는 착각을 했었어요. 근데 아니다, 아니다. 심지어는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는 제자가 있었어요. 안드레라는 제자가 있었는데요, 예수님 지나가시는 걸 보고 봐라 봐라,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바로 저분이다. 안드레가요, 예수님을 쫓아갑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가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았어요. 모든 영광은 우리 주님께 올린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힘을 주실 때 여러분 그걸 가지고 주님을 나타내고 주께 영광 돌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 이것이 내 것인가 내 것 아닐까 착각하지 마세요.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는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밤에라도 주님이 부르면 우리는 떠나가야 될 존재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어요. 그래서 자기가 많은 일들을 했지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탁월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붙들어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가서요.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묻습니다. 여기 십육 장 팔 절 볼까요?
다시 십육 장 팔 절 읽어봅시다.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아멘, 아멘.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갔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너 어떻게 살았냐? 너 뭐 하고 살았니? 네 자신을 한번 돌아봐라. 이런 뜻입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물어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나무 뒤에 숨어 있었거든요. 하나님이 몰라서 그랬겠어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셔요. 아시는데 아담아, 네가 어디 있냐라고 하는 것은 네 자신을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창세기 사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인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가인아, 네 동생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아벨 죽일 때에도 하나님이 다 보셨어요. 아벨의 핏소리가 땅에서 하나님께 호소할 때도 하나님 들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가인을 벌하지 않고 가인을 부르십니다. 가인아, 네 동생이 어디 있느냐? 내가 가인을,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가인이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했던 게 뭡니까? 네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부르실 때요, 정말 그 부르심 속에 내 자신을 살펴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야곱이 씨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성경 봅시다. 창세기 삼십이 장 한번 볼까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 읽어볼까요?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아멘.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어봐요. 아니, 천사가 하나님이 야곱 이름을 몰라서 물어봤겠어요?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의 뜻이 뭐예요? 속이는 자입니다. 지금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삼촌을 속이고 그렇게 늘 속이는 인생을 살아왔어요. 자기께 자기 방법, 자기 생각대로 했었어요. 그러다가 지금 모든 걸 잃을 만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네 이름이 뭐니? 야곱입니다. 그때서야 야곱도 생각하게 됩니다. 맞구나. 내가 야곱이었구나. 내가 이렇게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네 이름 바꿔라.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꿔주십니다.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음이라는 뜻도 있지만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삶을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모든 걸 내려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일을 했어도, 능력 있는 일을 했어도요, 그 영광을 우리가 가로채서는 안 됩니다. 그러다가 많은 이단들이 생겨났어요. 신천지도 그렇고 신앙촌도 그렇고, 그 능력 줘가지고 힘 있을 때 자기를 나타내니, 그것도 그래요. 자기가 내가 했어 안 했는데 사람들이 대단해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하니까, 아이 뭘 이런 걸, 아유 그럴까? 내가 했지? 맞아, 나니까 하는 거야. 이렇게 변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겸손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고 그 손에 남는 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쓰고 버려진 존재는 의미가 없어요. 쓰고 주님 손에 남아야 됩니다. 오늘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철저히 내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세운 질서와 권위 앞에 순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